기가 끝나고 그리고 이제 사무엘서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자, 오늘 사무엘서 첫째 시간이죠. 그래서 사무엘서부터는 역사적으로 무엇이 달라지나요? 그동안 족장시대, 사사시대를 거쳐서 이제 왕정시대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바뀌어 나가는 거죠. 시기적으로는 주전 1050년경, 그때 이제 사울왕이 초대 왕으로 이제 등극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왕정의 시대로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왕정의 시대로 바뀌면은 이제 그 나라가 발전하고 또 사람들의 신앙도 발전하고 이렇게 되면 좋은데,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이렇게 살펴보면 그 시대는 바뀌는지 몰라도 그 불순종의 내용은 바뀌지가 않아요. 그냥 사사시대 때 불순종하던 게 왕정시대 때 또 불순종하는 걸로 바뀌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어떤 신앙이 더 좋아지고 이러는 과정들을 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그 시대 속에서 그 사람들의 좋은 신앙인들의 모습들, 또 그 어려운 시대에서 신앙인들이 어떤 길을 걸었는지 우리는 이런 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 사사기의 말씀을 다루면 어때요? 엉망진창의 신앙생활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나 이 엉망진창의 신앙생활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마지막 희망으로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 사람이 누구다? 사무엘이죠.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의 그냥 떨어질 듯한 그 신앙 있잖아요. 나락으로 떨어질 듯한 그 신앙을 겨우겨우 붙잡아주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누구다? 그게 사무엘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슬픈 일이에요. 왜 그러냐면 엘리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엘리 제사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엘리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또 이스라엘을 이끌면 좋은데 이 사람이 영적으로 어두운 거야. 영적으로 어두워서 하나님과 전혀 교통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오직 그냥 자식밖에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 시대 속에서 어떤 지도자를 만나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 사사로 엘리가 서야 되는데 엘리가 그 자리를 못 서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을 부르실 계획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사무엘을 어떻게 부르시는지 우리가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사무엘서 말씀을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무엘서 말씀이 시작되면 <clears throat> 어떤 사사가 있었더라 이렇게 안 나오고 한 가정집이 나와요. 그 사무엘상 1장 1절의 말씀 보면 <clears throat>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 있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그래서 그 위대한 하나의 신앙인이 나오는데 한 평범한 가정의 모습이 딱 나오죠. 이게 엘가나의 가정에 한나라는 어머니를 하나님이 조명하고 계시죠. 근데 자식을 낳아야 되는데 이제 자식을 낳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원인이 5절에 나와 있죠. 한번 읽어볼까요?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그래요. 아무리 이제 한나는 이제 평범하게 아들을 낳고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인데 자식을 못 낳는 거예요. 자식을 못 낳는 상황인데 그 원인이 어디 있다? 하나님이 그녀의 태를 닫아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그녀의 태를 shut up, 닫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의로 닫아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한나가 괴로워서 10절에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죠. 우리 한번 볼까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가 그냥 애를 낳았으면 <clears throat> 이 아들을 좀 잘 키웠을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태를 닫으니까 한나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죠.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이거 이제 나실인으로 드리겠다. 이렇게 서원한 거예요. 이게 이런 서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기도 필 받았다고 뭐 내 아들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런 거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한나의 마음에 하나님이 그걸 주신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나가 이렇게 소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5절에 우리가 먼저 다뤘던 게 뭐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겠다. 그렇죠? 임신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주면은 그를 하나님께 드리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쓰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임의로 은혜를 닫으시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그때 한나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더 간절하다면 소원이라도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나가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19절에 이제 그에게 은혜를 주죠. 19절 한번 볼까요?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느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은혜로 우리를 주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은 아유, 뭐 하나님 닫아놓고는 뭘 또 이제 생각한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떨 때는 억울해요. 어떨 때는 억울해. 아, 나는 뭐 이렇게 애걸복걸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 응답해 주나? 어? 아, 남들은 그냥 쉽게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그런가? 이게 좀 불만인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아, 뭐 결혼 한번 하려고 뭐 10년을 기도를 해야 되고 막, 아, 왜 그래요? <laughs> 그러죠. 남들 다 아는 결혼. 뭐 누구는 못하고 여지껏 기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럴 때 이제 하나님 손에 붙잡혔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나는 이렇게 하나님 손에 붙잡힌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런 사람은 모든 하나님의 통로를 통해서 얻어야 돼. 이렇게 옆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그냥, 아, 이거 좀 자기가 좀 노력하고 그러면 쉽게 쉽게 얻는 것 같아. 아, 근데 왜 나는 왜 맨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또 나가야 되고 그러나. 너무 답답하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 한나를 보면서 우리가 알게, 아니 브닌나는 그냥 애 쑥쑥 잘나, 그냥 애 쑥쑥 다 그냥 너댓 명 막 나버려 그냥. 어? 아니 브닌나는 이러는데 나는 왜 이러나 그랬더니 그게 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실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 쓰실 게 있어서. 하나님이 쓰실 게 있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 꼭 이걸 가르쳐요. 뭘 가르치냐면 모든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나온다는 걸 그 사람이 알게 하는 거예요. 브닌나는 그냥 자기가 잘나는 줄 알아.
한나는 이 아들이 이게 내가 낳은 게 아니란 걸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보통 남편이 짓거든요. 근데 이름을 요걸 한나가 딱 지어요. 그래서 20절 말씀에 한나 이름 짓는 장면 나와요. 한번 읽어볼까요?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이래요. 근데 이게 이제 본래의 뜻은 뭐냐면 이제 영어는 ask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구했다 이런 뜻인데 이것을 좀 뜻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런 뜻이에요. 사무엘의 이름이라. 사무엘의 이름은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나가 확실한 아들에 대한 체험이 있기 때문에 이름을 한나가 딱 짓는 거예요. 이 집안도 이거 보니까 한나가 이끌어. 그래가지고 사무엘이라 이름을 딱 짓고 이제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움직이니까 찬영이 정도 나이가 될 때 하나님께 한나가 자기 소원을 이행해요. 그 장면을 볼게요. 28절에 있죠. 1장 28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래서 엘리 제사장에게로 보내요. 한 대여섯 살 때, 찬영이 나이 때 얼마나 눈에 밟히겠어 한나가. 그죠? 그 이제 결국 아들을 갖다 바쳤으니까 이제 또 아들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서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딱 보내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줘가지고 한나가 한 서너 나요. 그래가지고 한나가 아들을 많이 낳고 그리고 또 살아요. 대신 사무엘은 하나님께 드린 바 돼가지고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늙어 죽을 때까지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의 마지막 사사로서 정말로 올바른 사사로서 그가 다윗 왕까지 세우고 떠나요. 다윗 왕까지 세우고 사울도 세우고 다윗 왕까지 기름을 부어주고 그는 떠나게 되죠. 근데 사무엘의 출현이 왜 중요하냐면 사사 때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의 주제예요. 하나님의 뜻도 모른 채 그냥 내 마음대로 결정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사사기의 신앙이에요. 그런데 이 사사 때 하나님과 모세처럼 깊이 교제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마음까지도 이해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게 누구다? 그게 사무엘이라. 그래서 사무엘이 너무나 귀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너무 귀한 거예요. 하나님과 이렇게 교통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 참 귀한 거예요. 이 시대 때도 목사 많아요. 목사 많아요. 성도들도 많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누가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가? 이번 주 설교가 누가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가야 돼요. 말씀도 보이지도 않고 계시도 없고 이러니까 막 은사들 쫓아다니고 막 2단, 3단 쫓아다니고 막 뭐 미국까지 쫓아다니고 뭐 누구 선지자 나타났다고 그러면 나타나고 요즘 좀 핫한 목사님이 있다고 그러면 또 거기 인천까지 쫓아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내가 아무것도 들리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그 시대를 말하는 말씀이 있다는 거죠. 3장 1절 말씀을 우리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사사시대의 의미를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읽어볼게요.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아무도 그 뜻을 보이질 않아. 보일 만한 사람이 없어. 엘리는 맨날 저러고 있는 거예요, 그냥. 회막에서 그냥 졸고 있는 거야, 맨날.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도 안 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뜻을 전달해야 되는데 전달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를 통해 가지고 사무엘을 쓰는 거예요. 오죽하면 5, 6살짜리 쓰겠어요. 여기 보세요. 3장 1절에 맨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아이 사무엘이 있을 때. 아이 사무엘이 있을 때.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아니 찬영이 같은 애한테 하나님 계시를 보이는 거야, 여러분. 웃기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 3장이 왜 웃기냐면은 찬영이한테 대형교회 목사님이 가가지고, 야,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대? 하나님 뭐라대? 너한테 나타났다며. 나한테 얘기 안 하면 너 혼나? 아이 막 겁줘가지고 아이 사무엘을 엘리가 겁줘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의 계시 받았던 거를 찬영이 같은 애가 다 얘기하는 거야. 이제 당신은 이제 당신 집안에는 노인이 없을 것이고요. 당신 자식들은 다 죽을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듣고도 회개도 안 해, 엘리는. 아이고, 그런가 보다 이러고 있어 또.
오죽하면 이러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장면이 사실은 사사의 비극이에요. 사사기의 비극. 하나님이 누구에게 말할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이 찬영이 같은 그 아이에게 하나님 나타나는 장면 볼게요. 3장 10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임하여 섰대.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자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만날 때 있죠? 그때 제2위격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만세 전에도 계셨고 구약에도 나타나셨어요. 군대 장관의 모습으로도 여호수아에게도 나타나셨고요. 이렇게 사무엘에게도 나타나. 서서 서서 쓰다는 표현은 사람의 모습을 갖고 있다는 성자 하나님께서 임하여서 사무엘아 얘기하면, 사무엘아 이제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거다 이렇게. 그래서 사무엘은 이때 체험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거를 얘가 알아. 이걸 배우는 거야. 이걸 배워서 어려서부터 이걸 배워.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를 받고 그것을 전해. 그러니까 사무엘이 말한 바가 단 하나도 응하지 않은 게 없대. 사무엘을 평가하는 장면이 이거야. 사무엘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이 돼버려. 사무엘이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를 쓰신 거예요. 사무엘을 쓰려고. 여러분, 하나님 맡고 계신 게 있죠? 여러분은 하나님 맡고 계신 게 있다면 여러분이 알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실 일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이제 사무엘이 자랐어요. 이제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마지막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이끄는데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이 왕을 요구해요. 이제 사무엘이 늙어서 이제 죽을 때가 되니까 원래는 사무엘 사사가 있으면 사무엘 사사 다음은 그의 아들들이 이끌어야 돼요. 근데 사무엘의 아들들도 완전 완전 엉망인 거예요. 막 뇌물 받고 막 이런 애들이야. 그러니까 아우 나 얘네들 못 따르겠다는 거야, 사무엘한테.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주랴 그랬더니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사무엘에게 말씀하는 장면이 있어요. 자, 8장 7절, 7절부터 9절 말씀. 이게 왕정시대의 주제의 말씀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8장 7절부터 9절의 말씀. 왕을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왕을. 그들은 왜 왕을 세워달라 했을까? 좀 더 정비되어 있는 것을 원했나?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 없이 우리의 조직으로 움직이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자, 8장 7절을 부터 9절까지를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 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하나님이 야, 그냥 해줘라. 그냥 왕 세워라. 얘야, 왕 세워라. 얘들이 왜 왕을 요구하는지 아냐, 사무엘아? 왜요? 그랬더니 그게 나를 버리는 거다. 나를 버리고 내 말씀의 계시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자기들의 왕의 말을 따라서 그렇게 살겠다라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사실은 왕을 세움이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들은 변한 게 없어요. 족장 시대 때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고, 왕정 시대는 왕정 시대 때 왕을 세우고 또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이스라엘 민족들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스라엘의 역사는 다룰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불순종의 역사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아, 성경은 역사로 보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럼 성경을 뭘로 본다? 인물로 보는 거예요. 인물로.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이스라엘 민족을 보는 게 아니야. 사무엘을 보는 거야. 사무엘을. 그 시대 왕정을 보는 게 아니야. 다윗을 보는 거야. 다윗을 보는 거야. 내가 다윗 때문에 내가 너를 심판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하나님도 인물만 봐. 왜? 민족 봐봤자 볼 게 없어. 그냥 다 불순종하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위로하는 자가 누구다? 사무엘이었다. 자, 오늘 사무엘서의 첫째 시간. 하나님께서 8장 7절에 말해요. 그들이 왕을 세운다는 건 나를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들의 왕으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왕을 세우려 한다는 거예요. 인본주의적으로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사무엘서도 사사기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을 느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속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런 어려운 신앙의 시기 속에서 사무엘을 통하여 역사를 이끌어 가심을 우리는 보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역사는요, 민주당이 하는 게 아니에요. 국민의힘이 역사를 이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속사역은 여러분들이 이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고 계신 여러분들의 기도를 따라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상관이 있는 분이 되어 여러분의 기도 속에서 온 세상을 바라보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사무엘처럼 우리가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세상에 다 하나님 버리고 세상의 왕을 세우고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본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사무엘처럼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낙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교통하시면서 내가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뜻을 사무엘처럼 행하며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